안녕하십니까. 생활체조 금정자 강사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누워서 하는 이제 전신 스트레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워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누우신 상태에서 다리를 이렇게 모으지 마시고요. 편안하게 털썩 놓아주시고 양손은 만세를 해주시고요. 기지개 한번 펴고 가겠습니다. 누워서 하는 영상은요, 좀 보시기가 힘드시니까 전체적으로 한번 영상을 보시고 다시 틀어서 한번 따라해 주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누우시고요. 자, 만세하신 상태에서 손끝은 위로, 발끝은 아래로 쭉 기지개를 펴시면서요. 서로 반대쪽으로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쭉 기지개 한번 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번 풀어주시고 긴장 풀어주시고. 다시 한번. 자, 손끝은 위로, 발끝은 아래로 한 번 더 가볼게요. 쭉 늘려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풀어주시고요. 내려주시고 양팔을 옆으로 쭉 놓아주시고요. 자, 위에서 한번 잡아주시고 잡은 상태에서 뒤집어서 천천히 위로 한번 올려주세요. 기지개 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풀어주시고요. 놓아주시고. 자, 양쪽 무릎을 세우시고요. 먼저 하체를 한번 가볍게 풀고 가겠습니다. 넣으신 상태에서 골반 운동입니다. 천천히 골반과 허벅지 쪽 스트레칭 들어가겠습니다. 다리를 세우신 상태에서요. 양쪽 다 세우신 상태입니다. 세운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들어서 가볍게 잡아주시고, 잡은 상태에서요. 무릎을 많이 당겨서 올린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가볍게 허리를 눌러주시면서 들어서 엉덩이를 밑으로 눌러준다 생각하시면서, 생각보다 여기를 잡으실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없어요. 그죠? 그러신 분은요, 허벅지 뒤쪽 안쪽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 되시는 분이 있으니까 안쪽 잡고 가겠습니다. 잡고 허리를 지그시 눌러준다 라고 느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올린 상태에서 발을 반대쪽 무릎 위에 걸쳐줍니다. 걸쳐주시고요. 놓아주신 상태에서 지그시 놓고, 힘드신 분들은요, 손으로 민다라는 게 힘드신 분들은요, 바닥에 놓고 쓱 다리의 힘으로 누르셔도 괜찮습니다. 자, 저는 가볍게 손으로 짚으면서 가겠습니다. 쭉 올려주세요. 딸려서 이렇게 너무 많이 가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돌아오시고 풀어주시고요. 자, 올리신 상태에서요. 자, 허벅지에 이렇게 세모가 되면서 공간이 나옵니다. 공간이 나오는 곳에 다리를 반대쪽 들어서 가볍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힘드신 분은요, 한 손으로 잡으셔도 되겠습니다. 가볍게 넣으시고요. 꼬리뼈가 바닥으로 내려가는 기분 느끼시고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풀어서 놓으시고요. 잡아서 내려주시고 양쪽 다리 펴주시고, 자, 다시 한번 양쪽 다리 올려주시고요. 반대쪽 가보겠습니다. 올리신 상태에서 반대쪽 다리 들어서 하겠습니다. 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호흡하시고요. 반대쪽에 걸쳐주시고 양쪽 다리 힘으로 가셔도 좋습니다. 호흡 한번 하시고 손으로 지그시 누르셔도 좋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벅지 뒤쪽 가볍게 잡아주시고요. 자, 천천히 당겨주시고 꼬리뼈는 바닥으로 내려주셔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천천히 내려주시고요. 덜썩 내리지 마시고 잡고 내려서 풀어주시고, 양쪽 다리 한번 쭉 풀어서 긴장 한번 풀어주시고요. 자, 이번에는요, 제가 영상에서 처음으로 보여드리는 동작입니다. 한번 따라와 보겠습니다. 양쪽 무릎을 세워주시고요. 세우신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서 이렇게 각을 만들어줍니다.
들 수 있는 만큼 들어주시죠. 그러면 그 다음에 이 양손으로 무릎에 손을 갖다 놓습니다. 그리고 가볍게 턱은 등 쪽으로 당겨 놓습니다. 들어 올리시면 안 되고요. 놓으시고요. 다리는 올라가고 싶고 손은 밑으로 누르고 싶은 힘이 들어요. 그러면 이 복부에 힘이 들어갑니다. 자, 호흡 한번 하시고요. 자, 멈춘 동작처럼 보이지만 계속 양쪽에서 팔로 쭉 너무 세게 힘을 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그시 지그시 오시고요. 지그시 이렇게 가볍게 서로 이렇게 마주치는 힘으로 보내줍니다. 가보겠습니다. 쭉 팔꿈치 펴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금 한 동작은요, 보기에는 굉장히 쉬워 보입니다. 그러나 막상 시행을 해보시면요, 이 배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이렇게 뱃살을 뺀다거나 하실 때도요, 이렇게 심한 운동을 해서 하실 수 없는 분들은요, 이 동작이 아주 좋습니다. 처음 해보는 동작이니까 한 번 더 해보고 가겠습니다. 자, 올려주시고요. 양손 얹어주시고요. 자, 턱을 최대한 목 쪽으로 이렇게 어깨 쪽으로 보내주시고요. 팔로 누르고 손은 다리는 당겨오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풀어서 긴장 풀어주시고 놓아주시고. 자, 이번에는요, 양손 손등을 허리 쪽에, 허리에다 쑥 집어넣으세요. 집어넣어 주시고요. 넣으신 상태에서 그러면 허리가 딱 이렇게 안착되면서 붙어요. 그러면서 허리에 휴식이 되는 거예요. 넣으시고요. 넣은 상태에서 지그시 꼬리뼈를요, 바닥으로 이렇게 엉덩이를 쭉 눌러서 허리를 붙여주시는 거예요. 허리 바닥에 한번 밀착시키고 갈게요. 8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보시면 허리가 굉장히 시원함을 느끼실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은요, 양쪽 다리를 펴신 상태에서 양팔을 옆으로 보내주세요. 보내신 상태에서 힘드신 분들은요, 무리하지 마시고 갈 수 있는 만큼만 가시면 돼요. 오른팔을 들어서 오른손을 왼쪽에 있는 손에다 박수를 치는 거예요.
들어 올리면서 몸을 트위스트 하시면서 운동을 시키는 동작이에요. 좀 난이도가 있긴 한데 힘드신 분은요, 갈 수 있는 만큼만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조금 가능하신 분들은요, 가주시면은요, 이 골반과 전체적으로 몸이 틀어진 몸을 잡아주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대면 수업을 하게 되면 선생님이 설명하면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5번만. 하나, 천천히. 둘, 셋, 넷, 다섯. 더 넣으시고요. 넣으시고요. 자, 반대쪽 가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박수를 친다 생각하세요. 한 번만 더 할게요. 다섯. 돌아오시고요. 자, 위로 한번 기지개 펴시고 다리를 쭉 펴서 늘려주시고, 자, 양팔 옆에 놓으시고요. 무릎 한번 세워서 가볍게 트위스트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비틀어 주시고요. 쭉 양쪽을 왼쪽으로 꺼내줬네요. 다시 세워서 양쪽 다리 오른쪽으로 기울여 주시고 쭉 할 수 있는 만큼만 비틀어 주시면 돼요. 네. 자, 해보셨나요? 항상 일어나실 때는 벌떡 일어나지 마시고 옆으로 기울이시고 짚으시면서 일어나 주시고요. 자, 어떻게 몸이 좀 풀리셨나요? 자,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